2023년 7월 1일 오후 9시 27분경 서울 중구 시청역 인근에서 한 차량이 인도로 돌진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다. 이 사고로 인해 13명의 사상자가 나왔으며 차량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다. 해당 사고는 시청역 인근 웨스틴 조선호텔을 빠져나온 제네시스 차량이 일방통행인 4차선 도로를 역주행하며 발생했다. 이 차량은 빠르게 달려 도로에 있던 BMW와 소나타 차량을 차례로 추돌한 후 횡단보도가 있는 인도 쪽으로 돌진해 신호를 기다리던 보행자들을 덮쳤다. 이후에도 100m가량 이동하다 건너편에 있는 시청역 12번 출구 앞에서 멈춰섰다. 경찰은 현장에서 가해 차량 운전자 A씨를 검거했다. A씨는 음주 상태는 아니었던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급발진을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사고를 목격한 한 시민은 YTN 뉴스에 브레이크를 마지막에 밟은 거다. 다 치고 나서라며 여기서 딱 멈췄다고 증언하기도 했다. 이번 사고로 인해 총 9명이 숨지고 4명이 다쳤으며 사망자들의 성별과 연령대는 50대 남성 4명, 30대 남성 4명, 40대 남성 1명이다.